어렸을 때 뭐 싸움꾼이었고요. 넌 뭐야 임마 뭐 이러다가 이제 두드려 맞고 이런 적이 있었어요. 또 거세의 의미는 남자들에게는 공포 아닙니까?
그렇죠.
예, 가장 큰 네.
<laughs> 절대 안 되는 일이지. 목을 벨래, 그 길을 뗄래.
아내하고 이제 딸한테 꼭 감수를 받았거든요.
아, 프리뷰를 시켰나요?
둘이 똑같이 아빠, 여보, 이건 빼.
5가지 직업 중에서 다시 하라 그러면 안 해 라는 직업은 뭐예요? <laughs> 자, 오늘 표창원 교수님 제가 왜 모셨겠습니까? 범죄 얘기는 여러분들 이미 뭐 범죄 프로파일러 이런 건 다 아시는 거고요. 여러분 혹시 이제 뭐 서점에서 보셨기도 했겠지만 카스트라토?
네.
네. 그 책을 내셨는데 장장 한 400페이지쯤 되더라고요.
420페이지가 좀 넘습니다.
네. 그거를 쓰려면 지난 4년 동안 썼어도 집중해서 쓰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사실 집필 기간은 10년 걸렸고요.
계속 쓰실 거예요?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후속작.
아, 이 카스트라토에 이어서?
다음 편. 네.
아.
그래서 카스트라토에 나오는 주인공 이맥이라는 한국형 프로파일러. 네.
거기서 현직 경관이죠, 그래도 그분은.
네, 현지 경찰관입니다.
네.
그 주인공을 중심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들, 사건들 계속해서 써나갈 예정이고요.
네. 시리즈로?
시리즈로. 예.
아.
현대판 셜록 홈즈, 한국의 셜록 홈즈.
아.
예, 그렇게 좀 캐릭터를 널리 알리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그 주인공의 이름을 이맥이라고 했는데 그 무슨 의미가 있나요?
네, 우선 실존 인물이 있었고요. 조선 중기의 연산군 때 아주 기개에 높고 절개가 뛰어났던 바른말 직언하다가 귀양살이하고 이랬던 이제 선비가 있었습니다.
아.
이맥이라는 그 이름은 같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이맥이 쌍둥이 형이 이 소설 속 카스트라토 속에, 예, 이산이고요.
나오죠? 네. 네.
그래서 산과 맥.
아, 산맥.
네.
네.
그 이름 뒤에 출생의 비밀이 있는데 그건 다음 편 정도에 나올 예정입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캐스트라토가 사실 저는 좀 제목을 처음 들었을 때는 우리 거세된 남자 가수를 카스트라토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표창원 교수가 썼으면 서막은 아닐 것 같고, 네. 그래서 이제 이게 형사물일 것 같긴 한데 첫 장면이 되게 충격적이죠.
<laughs> 네. 네. 첫 장면은 이제 그 카스트라토, 과거 중세 시대에 이제 로마 교황청에서 여성을 오페라에 출연시키지 못하도록 하면서 변성기 전 청소년들을 거세시켜서 강제로, 예, 그래서 이제 그 높은 하이톤을 유지하도록 만들어서 여성 음역을 대신하도록 한 게 카스트라토 아닙니까?
강제로. 네. 그렇죠. 무슨 영화도 나온 적이 있는데 파리넬리 맞아요.
파리넬리.
예, 예, 예.
예, 파리넬리가 그 카스트라토를 주인공을 했던 영화인데, 우리나라에서 가끔 제가 이 착안을 한 게, 간혹 이제 그 높은 음역을 내는 가수들, 카운터 테너라고 하기도 하고, 팝페라라고 하기도 하는 그 영역의 가수들 중에 한국의 카스트라토라고 홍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카스트라토는 거세당한 가수인데 왜 저분이 저런 홍보를 하실까?
멀쩡한 남자인데.
예.
<laughs>
그래서 이제 흥미있게 지켜보고 있다가, 이번 첫 시작이 그 한국의 카스트라토의 공연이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리고 있는데, 그 공연이 끝날 때 갑자기 비명이 터져 나오고 그 공연장 바로 옆에 있는 여자 화장실에서 이제 거세된 남성의 신체 일부가 발견되고, 이게 시작인 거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예, 만약에 영화의 한 장면을 그게 딱 나온다 하더라도 <laughs> 그 쇼킹한 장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읽으면서 야, 이거는 영화를 찍었는데 영화를 본 사람이 그대로 아니면 사실을 본 사람이 그대로 description 했던 <laughs> 예, 그런 느낌이 확 들어서 이건 무조건 영화다. <laughs> 요즘 표창원 교수님 보면 N잡러라고 아십니까?
네.
N잡러.
네.
그러니까 직업이 여러 개인데 일단 뭐 우리 표 선생님 그 순서대로 얘기하면 일단 뭐 경찰, 그다음에 경찰대 교수, 그다음에 방송인, 국회의원, 예.
여러 개. 네. 네. 예. 네. <laughs>
지금 다섯 번째예요.
네.
맞죠? 예, 작가.
예, 맞습니다. 예.
예. 다섯 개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예요?
작가죠.
아, 똑같구나. 모든 사람들한테 N잡러들한테 물어보면 마지막에 콘텐츠 크리에이터에 다.
네.
예. 왜 그래요?
저는 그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왜냐하면 인간이 다른 동물이나 생명체와 다른 가장 큰 차이와 특징이 뭘까 하면 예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문자, 예술, 창의성.
창의성. 예, 무엇인가를 만들어내고 자기가 스스로가 물론 완전한 창작은 있을 수 없겠지만 어느 정도 모방으로 시작했다 하더라도 자기의 어떤 생각과 경험과 의지와 꿈 이런 것들을 모두 섞어서 자기 걸 하나 만들어내는 거.
예. 그렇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저에게는 예술적 재능이 없거든요. 오직 한 가지 있다는 거는 글 쓰고 말하는 것밖에 없어서 그 작가로서 내 작품, 그것도 특히나 이제 소설이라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하게 제가 다 캐릭터 만들어내고 뭐 스토리 만들어내고 구성 짜고 그리고 대화까지 다 만들어내는 그 작업이 너무너무 재밌고 힘들고 그 결과가 나왔을 때 그 희열이 대단하더라고요.
그렇죠. 저도 이제 뭐 전공서적에 가까운 게 제가 배웠던 전공을 대중들을 위해서 이렇게 교양서로 만들어내는 일들은 한 서너 번 해봤어요.
네. 네.
이제 하면 할수록 힘든 게 피가 말라요. 너무너무 힘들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뭐 쓸 때는 어떻게 했냐 그러면 스크립트를 붙여서 나는 말만 할게.
네. <laughs> 네.
그건 좀 수월하겠더라고요. 내가 아, 다시는 책 안 써.
<laughs>
그런데 그거를 즐기시는 거 보면 그게 내 취향에 맞나 봐요.
네. 함 선생님도 아마 혹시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소설이 아닌 다른 전공서적이나 또는 대중 교양서들은 써왔지 않습니까?
많이 써왔죠.
많이 써왔습니다.
예, 예.
근데 그때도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고 보람도 있긴 하지만 힘들더라고요. 정말 힘들고, 특히 범죄 얘기 쓸 때는 실제 사건이다 보니까 관련된 피해자분들, 유족분들 이걸 같이 공감을 하다 보면 다시는 쓰고 싶지 않은 느낌이 자꾸 들어요.
아, 맞다.
근데 소설은 다르더라고요.
다큐멘터리는 괴롭죠.
네, 힘듭니다.
예, 예.
숙제 같고 의무 같고.
맞아요. 예.
그런데 이 소설 창작은 놀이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아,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확실히 재미가 그래서 읽는 사람이 재미가 있나 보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냥 흔히 말하는 탐정소설, 뭐 탐정 추리소설, 스릴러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게 분명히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중반부에 꽤 긴 분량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사실은 그 <laughs> 얘기가 하고 싶었던 거 아니신가요?
그 얘기가 너무 정곡을 찌르셔가지고 사실 그 얘기가 하고 싶은데, 그리고 그런 얘기를 그 전에도 여러 방법으로 해왔는데 그렇게 직설적으로 의미를 담아서 말씀드리니까 불편해하시는 분도 계시고 재미없고 지겹다는 분들도 많으셔서 재미있는 당의정 속에, 의사 선생님께 잘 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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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당의정이 그런 거죠.
예, 약을 그냥 환자한테 주면 안 먹으려잖아요.
캡슐 당의정 그런 거 다. 예. 가루로 먹으면 써서 못 먹지.
예, 그래서 당의정으로 이렇게 주는 것처럼, 처방해 주시는 것처럼 저도 좀 그런 재밌게 소설로 한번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보자.
예. 네. 네.
네, 그거죠.
그런 소설입니다. 그러니 단순한 탐정 소설도 아니고 지금 이제 60을 바라보는 나이가 됐으니까 잘 연걸어가는 성숙한 지식인의 무거운 사회적 주제도 거기에 던져져 있으니까요. 여러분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저는 이제 이런 그 멋진 책을 갖고 소개할 때는 반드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 드리는 게 있습니다. 10분에게 좋은 사연을 남겨주시면 이거 제가 사서 드리는 거예요. 예, 우리 제작진이 주는 게 아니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사서 선물을 할 테니까 방송 보시고 내가 이 책을 꼭 읽고 싶다고 사연 남겨주시면 우리 제작진에서 선발해서 10분에게 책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5가지 직업 중에서 다시 하라 그러면 안 해 라는 직업은 뭐예요? <laughs> 뭐 작가를 또 하겠다는 얘기는 뭐 저는 당연히 인정을 하지만.
답은 너무 쉬운 것 같고요.
예.
국회의원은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네, 다시는.
네, 예. 지금 한 4, 5년 동안 20대 국회 하시고 21대는 풀로 쉬셨고 안 했고, 저는 이번 22대 때 나올 줄 알았어요.
네. 네. <laughs> 아유, 아닙니다.
왜 안 나오셨어요?
글쎄요. 저는 그냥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
정치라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하나의 어떤 공익적 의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마치 졸업한 느낌 혹은 군대 전역한 느낌이라서 돌아간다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힘든 것도 맞고 나랑 안 맞는다고 느낀 것도 맞거든요.
그럼 완전 은퇴예요?
근데 그게 잠시 쉰다는 아니고요. 그래서 나는 그만둔다. 이것으로 끝이다. 그래서 바로 탈당 은퇴 선언하고 정치와 관련된 어떠한 연락도 다 제가 받지 않고 거절하고 이렇게 근근히 정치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이제 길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럼 방송은 하셔도 되잖아요.
근데 방송도 정치와 관련된 건 다 죄송하지만 제가 거절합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디서 제가 잠깐 한번 방송 봤던 거는 특강, 경찰 특강하고 뭐 이런 강의만 잠깐 그 케이블 채널에서 하는 걸 봤어요.
네. 네, 그러니까 범죄 관련된 것만 하고 있고요.
네, 네.
정치 관련된 거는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아, 미련은 정말 없으세요?
<laughs> 예. 없습니다. 네.
나도 한 번을 해봐야 되겠다.
<laughs>
<laughs> 결론, 정치와 연관된 일은 안 한다. 앞으로 책만 계속 쓸 거다.
네.
아, 근데 그 이 맥이죠.
네.
주인공이. 여기까지 해도 스포일러는 안 될 것 같은데 고아원에서 자라갔는데 이 주먹 잘 쓰는 걸로 나오잖아요.
네네. 예. 네, 네.
본인의 어린 시절과 연관이 좀 되나요? 어때요?
연관이 좀 되죠.
그게 본인의 캐릭터가 좀 들어가 있나요?
<laughs> 예.
예.
어렸을 때 뭐 싸움꾼이었고요.
예.
예, 무척 많이 싸웠고, 친구들하고 싸운 적은 없고요. 제가 생각한 악당, 약한 자 괴롭히고, 뭐 형들하고도 좀 싸우고, 동네.
음. 음.
그런 이제 모습들, 그러다 많이 맞았죠. 예를 들어 이제 제가 기억하는 한 에피소드는 놀이터에서 어린 여자아이가 그네를 타고 있는데, 저보다 한 두세 살 많은 형이 와가지고, 야, 내려, 내가 탈 거야.
음.
이런 것을 목격하고, 예, 제가 가서 이 아이가 타고 있는데 왜 내리라고 하느냐.
형편을 부렸구나. 예.
넌 뭐야 임마. 뭐 이러다가 이제 두드려 맞고 이런 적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무척 많은 그런 뭐랄까 어릴 때의 맹목적인 정의감 이런 게 많았고, 그게 싸움이라는 형태로 표출된 적이 많았었죠.
예. 카스트라토. 뭐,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예.
예.
또 하나의 카스트라토 거세의 의미는 남자들에게는 공포 아닙니까?
그렇죠.
예, 가장 큰 네.
<laughs> 절대 안 되는 일이지. 목을 벨래, 그 길을 뗄래.
그쵸.
네.
그런 어떤 남자들이 공유하고 있는 거세 공포라는 것과 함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비난하고 싶고 정말 나쁘다고 생각하는 성범죄자에게 우리가 어떤 형벌을 내리고 싶으냐?
네.
많은 분들이 거세형을 내리고 싶다.
저는 그래서 지금도 뭐 제가 늘 하는 얘기예요.
예.
성범죄 첫 번째 뭐 형벌 처벌하고 두 번째 화학적 거세, 세 번째 거세는 물리적 거세라고 저는 얘기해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 형법상으로는 그게 불가능한 상태라서 사적 제재라는 형태를 띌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을 한번 허구적 소설에서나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뭐 없죠. 네. 네. 네.
그에 대한 성범죄자들의 반응을 가상이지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숨어 있는 거는 사실상 실제 물리적 거세라는 것 자체 흉측하고 정말 당하고 싶지 않은 것이긴 하지만, 그건 못지않게 중요한 거세가 있는데, 그게 우리 인간이 누구나 타고 태어난 인간성과 양심, 정의감, 용기 이런 것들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거세하는 사람들이 있다.
네.
그리고 그들이 그런 것들을 거세함으로 인해서 자기는 이익을 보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과정에서 누군가 무척 억울한 일을 당하고 누군가는 정말 삶이 짓밟히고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특히나 그들이 공직에 있거나 영향력이 많은 사람일수록 그로 인한 피해자들이 무척 많이 발생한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죠.
아, 그걸 거세에다가 이렇게 약간 그 비유를 대입을 시켜서 얘기하신 거구나.
대입을 시켜서. 예, 예, 네,
책 쓰는 과정이 어찌됐든 뭐 십몇 년 전에 모티브는 잡았던 거지만 뭐 공직이나 여러 가지 일이 바빠서 못 썼고 한 2, 3년 딱 붙어서 썼다고 생각하면 즐거운 점이나 어려운 점 없었어요?
네. 당연히 있었죠.
네.
당연히 있었고, 특히나 이제 단어 하나 맥힐 때가 있어요. 딱 꽉 막혀서 너무 상투적인 거 쓰고 싶진 않고, 예, 이 상황에 꼭 맞는 용어, 단어 떠오르진 않고, 그때는 미칩니다, 진짜.
그렇지. 글자가 떠오르진 않아.
미치고, 그때는 뭐 도둑질을 해서라도 <laughs> 채워놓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인데, 그럴 수도 없고.
어느 한 대목, 이 문장 만들기 위해서 되게 고민했고 힘들었던 그런 탁 막혔던 대목이 있나요?
가장 힘들었던 대목은 이 애정에 대한 그 표현. 제가 너무 서툴고 너무 낯설고, 예, 원래 잘 못해요, 현실에서도.
<laughs> 원래 잘 못해. <laughs>
근데 극중에서는 해야 된다고 느꼈거든요.
굉장히 로맨틱하게.
예.
예. 이거 사모님한테 좀 여쭤보지 그러셨어요.
<laughs> 하긴 지금 물어봤죠.
예.
딸한테도 물어보고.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이거 이상해 라고 하는 반응은 아직 없고요.
네.
잘린 건 있어요. 처음에 제가 써서 아내하고 이제 딸한테 꼭 감수를 받았거든요.
아, 프리뷰를 시켰나요?
예.
예.
그랬더니 둘이 똑같이 아빠, 여보, 이건 빼. 이건 절대로 안 돼. 예.
<laughs> 어떤 대목이? 그럼 이제 없어졌으니까.
아, 이게 놀려면 맨날 봤던 게 뭐냐면 이 주인공 이맥이 어렸을 때 이 어린이 로맨스가 살짝 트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 황순원의 소나기는 있죠.
아, 있죠.
예, 예.
근데 그 황순원 작가님이야 이제 얼마든지 문학적으로 잘 이렇게 승화시켜 내신 거고, 여자 친구, 여자아이가 진짜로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렇죠. 예, 진짜로? 뭐 그럴 수 있죠.
예.
예.
근데 그걸 이제 거기 앞뒤 맥락상 아내나 이 딸은 아유 막 간지럽고 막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놀래. 진짜로, 진짜로 뭐 말끝마다.
괜찮을 것 같은데 너도 우리는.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니, 선생님한테 감수를 좀 받을 걸.
아니 우리 세대는 그럴 수 있잖아요. 이렇게 프로포즈를 하거나 뭐 이렇게 뭐 조그마한 선물을 갖고 가거나 그러면, 그리고 뭐 좋아해 뭐 사랑해 그런 얘기하면 여자애가 이렇게 진짜로 그럴 수 있잖아.
그렇죠. 예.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예.
그런 감성이죠.
예.
아, 영 아니라 그래서 거의 다 걷어내고 잘려나갔습니다.
예. 사모님이 잘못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우리나라에서 이거 이렇게 추리소설 쓰신 분이 있나?
연작으로 쓰신 분은 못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희 세대 저도 계속 물어봤거든요. 혹시 생각나는 게 누굽니까? 김성종 작가에서 딱 끊기더라고요.
그렇죠.
네, 제5열 여명의 눈동자.
예, 예. 거기까지 끝나죠. 예.
예, 거기서 딱 끝나고 이후에 추리 작가? 그러니까 요새 이제 김영하 작가, 그래, 정유정 작가 이런 분들도 미스터리 추리적인 작품을 쓰시긴 하시지만,
이 정도 강력한 형사 문제를 다루진 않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본인이 그런 추리 작가다라고는 얘기 안 하시죠.
예, 예.
예, 순수 문학 작가로.
에서 한 장르를 살짝, 예, 걸치는 정도죠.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가장 아쉬웠던 것이 뭐 K-팝, K-드라마, 한류가 열풍인데 왜 추리 장르만 빠져 있느냐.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제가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살짝, 예, 그쵸.
아니, 뭐 누가 깃발 들면 또 우르르 사람들 몰려오죠. 예.
예, 양념 역할을 해서 같이 좀 이렇게 키워나갔으면 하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표창원 교수님 모시고 캐스트라토 정말 재밌는 소설입니다. 재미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재미있고 그다음에 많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 주제들이 사이사이에 숨어 있으니 뭐 독서회, 독서클럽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한번 읽어보시고 토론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멋진 소설로 다시 작가의 길로 여러분들 앞에 당당히 나서는 표창원 교수님 모시고 캐스트라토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또 기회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